예, 체게바라 포스터인데요. 개인적으로는 아주 뭐 그 책도 몇 권 읽고, 예, 뭐 공산주의자 있고 뭐 사회주의다 그런 얘기도 있는데, 그런 거라기보다는 이제 변화와 혁신, 예, 아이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인간은 꿈의 세계에서 내려온다. 예, 아주 멋지죠. 빨간색에 검은색 바탕 돼 있고, 머리에 그, 그 주특기인 베레모에 빨간 별까지 달려 있는데, 예, 이거 어디서 살 수 없나? 아무리 찾아봐도 파는 데는 안 보이더라고요. 파는 데는 안 보이고, 그 가끔 보시면 이렇게 도서 전시회 같은 데 가시잖아요. 그런 데 가시면 판매하더라고요. 예, 체게바라 by 뭐 진 쿠모인가요? 예, 저분이 뭐 작성한 것 같은데, 어디서 이렇게 액자 같은 거 작은 거 판매를 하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 없더라고요. 근데 가끔 이렇게 출판사 행사 같은 데 가시면 무료로 나눠주기도 하는데, 옛날에 한 대여섯 개를 구입해 와서 아주 그냥 여기저기 붙이고 그랬는데, 지금 이제 요거 하나랑 사무실에 하나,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. 예. 재질은 뭐 그냥 일반적인 거랑 똑같고요. 예. 영화 포스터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주 멋지네요. 어디서 구할 수 있으면 좀 여러 개 좀 구해서 벽에다 도배를 했으면 좋겠는데 구하기는 힘들더라고요. 예, 참고하셔서 어, 뭐 도서 전시회 같은 경우 많이 열리잖아요. 그런데 한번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얻으실 수 있으면 한번 많이 구하셔서 집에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어, 꿈을 향, 자신의 꿈을 향해서 무모하리라, 무모할 만큼, 예, 노력했던 한 사람의, 어, 인생을 생각하시면서 자신의 꿈도 한번 멋지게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.